고용노동부 장관 이재갑은 그간 산재보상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방문서비스 종사자 및 화물차주 총 이십칠 점 사만 명에 대해 오는 칠월 일일부터 산재보험을 적용한다고 했습니다. 화물차주님들한테는 기쁜 소식일 것 같은데요. 기존에는 아홉 개 직종 특고 종사자가 별도의 특례제도를 통해 근로자와 동일한 기준으로 산재보상을 받고 있었습니다. 그 대상은 보험설계사, 학습지교사, 건설기계기사, 골프장 캐디, 퀵서비스기사, 택배기사, 대출모집인, 신용카드 모집인, 대리운전기사였었는데요. 과거엔 전체 특고 규모에 비해 산재보험 보호를 받는 특고 범위가 다소 제한적이라는 지적이 많았죠. 특고 특례제도는 전체 특수고용자 중 전국에 십육만 육천이백이십일만 명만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. 이에 보다 많은 특고가 산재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실태조사, 노사 의견 수렴을 거쳐 방문서비스 종사자 네 개 직종 십구 점 구만 명 및 화물차주 칠 점 오만 명을 산재보험 적용 특고 범위에 추가한 것이지요. 그 대상은 방문판매원, 방문교사, 가전제품 설치기사, 수출입 컨테이너, 시멘트 철강재 위험물질 등을 운송하는 화물차주가 추가됐습니다. 신규 적용 대상 특고 종사자는 칠월 일일부터 산재보험법이 적용되어 사업주의 산재보험 가입 여부 및 보험료 납부 여부와 관계없이 업무상 재해 발생 시 산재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며, 해당 특고 종사자로부터 노무를 제공받는 사업주는 팔월 십오일까지 그 사실을 근로복지공단에 신고하여야 합니다. 산재보험료는 사업주에게 전액 징수하되 사업주는 특고 종사자 부담분을 오십 퍼센트 원천징수하게끔 이루어져 있죠. 원천징수란? 원천징수란 소득 또는 수익 금액을 지급하는 자. 원천징수 의무자가 그 대가를 지불할 때 상대방이 내야 할 세금을 미리 징수하여 국가에 납부하는 것입니다. 납세 의무자 입장에서는 세금을 분할 납부함으로써 조세 부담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죠. 또한 종사자 본인이 적용제외 신청하지 않았는데 산재보험에 미가입한 상태에서 업무상 재해를 입은 경우에도 보상하되 사업주에게 지급보험급여의 오십 퍼센트 징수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. 금번 확대되는 방문서비스 종사자 및 화물차주의 구체적인 적용 대상은 아래와 같습니다. 방문판매원 십일만 명. 가정 또는 사업체를 방문하여 상품이나 서비스, 화장품, 건강기능식품, 상조상품 등을 판매하는 사람으로서 방문판매법에 따른 방문판매원 및 후원 방문판매원을 말합니다. 대여제품 방문점검원 삼만 명. 가정 또는 사업체를 방문하여 고객이 구입한 대여제품 정수기, 공기청정기 등의 유지관리를 위한 점검활동, 필터 교체, 청소상태 점검 등을 수행하는 사람. 방문교사 사 점 삼만 명. 회원의 가정을 직접 방문하여 아동이나 학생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학습지 교사 사 점 칠만 명과 기타 방문교사 가전제품 설치기사 일 점 육만 명. 이응가 전제품을 배송 설치하고 시운전하여 작동 상태를 확인하는 사람으로서 대형 가전 설치기사와 소형 가전 설치기사. 화물차주 칠 점 오만 명. 본인 소유 영업용 화물차로 화물을 직접 운송하는 사람으로서 화물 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른 화물차주 중 수출입 컨테이너, 시멘트, 철강재 위험물질 운송 화물차주가 산재보험 적용 대상입니다. 추가로는 인화성 발화성 물질, 유해화학물질, 고압가스, 방사성 폐기물, 지정 폐기물 등이 있습니다. 신규로 적용되는 특수고용노동자 산재보험 적용. 앞으로도 화물업계에도 더 많은 혜택이 주어진다면 화물 종사자분들께서도 더욱 안전하게 업무를 보실 수 있겠죠. 이외의 자세한 정보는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아래 댓글에 링크 달아놓았으니 확인하시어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대한민국 모든 화물기사님들 힘내시기 바라며 파이팅입니다.